버렸거나 도망 나온 애다라는 게 느껴지더라고요. 애가 빼짝 말라있고
네네.
이렇게 안쪽다리라고 그러죠. 그 뜬장 있잖아요. 그런 데서 오래 갇혀 있었던 애가 아닐까?
네. 네.
제가 키워도 될까요? 그러고
네.
사람을 신뢰하지도 않는 것 같고 따뜻한 마음을 좀 더 알게 하고 싶은? 모르겠어요. 상황이 그러니까 버거운 거예요. 이분 혼자서 그게.
음.
제가 지금 뭐라 그럴까요? 너무 속상한 마음에 제 마음을 그냥 썼던 거예요.
음.
오코야. 아이고 이뻐.
아, 전에 애랑 너무 닮았다.
음.
색깔만 다른 옥고 같다.
음.
좀 넘어지고 힘없이 휘청거리고 그랬었어요, 그때는.
음.
한번 손을 넣으니까 손을 막 핥으면서 제 손을 따라다니더라고요.
음. 음. 음.
사람을 안 따른다고 적혀 있었는데
음. 어떤 부분이 가장 뭔가 걸렸으니까 뭔가 좀 더 생각을 해볼 시간이 필요했고.
그냥 불행해질 수 있는 상태였어서 애 마음이 더 중요하다.
음.
안락사 기간이 얼마 남지도 않았고 그냥 지금 아니면 내가 또 이렇게 큰 용기를 낼 수 있을까 하는 느낌이 많이 들었었어요.
음.
그 순간에.
음.
어등아!
이게 커플티요.
이게 커플티예요. <laughs> 네. 아이고 이뻐.